창세기 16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아직 아이를 낳지 못했다. 그녀에게는 하갈이라는 이집트 여종이 있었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아이 갖는 것을 좋다고 여기지 않으시니 당신은 내 여종과 잠자리를 같이 하세요. 내가 여종의 몸을 빌려서 대를 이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아브람은 사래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그리하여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자신의 이집트 여종 하갈을 데려다가 자기 남편 아브람에게 아내로 주었다. 이것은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산 지 10년이 지난 뒤의 일이었다. 그가 하갈과 잠자리를 같이 하자 하갈이 임신을 했다. 하갈은 자신이 임신한 것을 알고 자신의 여주인을 업신여겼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했다. 내가 이런 능욕을 당하는 것은 다 당신 책임이에요. 내가 내 여종을 당신과 잠자리를 같이 하도록 했건만 그 종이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서 나를 업신여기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누가 옳은지 결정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브람이 말했다. 당신이 결정하구려. 당신 종은 당신 소관이잖소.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자 하갈이 달아났다. 하나님의 천사가 광야의 샘 곁에서 하갈을 발견했다. 그 샘은 수르로 가는 길가에 있었다. 천사가 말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갈이 대답했다. 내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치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말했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거라. 그녀의 학대를 참아내어라. 천사가 계속해서 말했다. 내가 네게 큰 민족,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자손을 주겠다.
내가 임신했으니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너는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여라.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듣고 응답하셨다. 그는 날뛰는 야생마처럼 될 것이다. 남과 맞서 싸우고 남도 그와 맞서 싸울 것이다. 그는 늘 문제를 일으키며 자기 가족과도 사이가 좋지 못할 것이다. 하갈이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를 보신 하나님이라고 불렀다. 그래, 그분께서 나를 보셨고 나도 그분을 뵈었다. 그래서 광야의 그 샘도 나를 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샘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그 샘은 지금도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그대로 있다. 하갈이 아브람에게서 아들을 낳았다. 아브람이 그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했다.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은 86살이었다.